아마 현존하는 대한민국의 국수 중에 제일 진해요.
맛있게 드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
아, 예. 음. 매니아들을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여러분도 이렇게 드세요. 훌륭하네.
와, 진짜 국수가 착하다.
여기 예전에 왔을 때는 이런 게 아니고 조그만 집 진짜 허름했었어. 그리고 여기는 또 다른 국수집하고 다른 게 육수를 따로 줘.
파를 한 톨 넣으세요. 맛이 완전히 다릅니다.
아,
또 다릅니다.
아, 국물.
여기다가 파를 한 톨 넣으면 파 향이 싹 올라와요. 이게 좀 더 파거든요.
음, 이렇게 진해요, 국물이.
응.
고추도.
살짝 하면 기분이 살짝 좋아져요.
맛있어 보인다.
음,
근데 또 친절 보이시네.
음, 엄청 진해요. 이 색깔만 보면 된장 같아요. 색깔만 보면. 음, 아, 진짜 해장되는 기분이다. 다진 고추랑 요거를 좀 넣어서 국물을 먹으니까, 국물 먹고 고추를 씹으니까 확실히 맛있네. 아마 현존하는 대한민국의 국수 중에, 잔치국수 중에 육수 제일 진할 겁니다. 멸치 육수 중에 제일 진해요. 이 집도 있고, 제 영상 중에 보면 준하님 가시는 그 국수집 있거든요. 그 집은 충무김밥 팔거든. 그래서 국수랑 그걸 먹어서 좋고, 여기는 국수랑 유부초밥을 파는데 오늘 다 떨어졌네. 품절됐네. 뚝배기 저쪽으로 주세요. 이것도 먹어.
네, 물커피. 아, 이거 서비스네.
또 뭐 한 더 시켰나?
서비스요?
와, 오,
네.
와, 서비스 주시네.
네.
아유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
예.
아, 예.
이런 비법을 알아야 된다니까.
참기름을 조금 넣고 두 번.
예. 두 번. 예, 많이 보면, 어, 담백하지가 않죠. 야채 맛이 죽어버리죠. 이렇게 해가지고, 예, 양이 조금만 더 넣으세요. 많이는 넣지 말고. 육수 마시면서 드세요.
음, 네.
비빔국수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 이걸 비벼 먹으라고 하시네. 네.
손님 괜찮죠? 이렇게 드시니까.
맛있죠, 맛있어.
먹어볼게요. 음, 맛있네. 매니아들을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여러분도 이렇게 드세요. 야, 이거 맛있네. 이렇게 먹으니까. 그냥 이걸 먹고 따로 마시면 돼. 어, 야, 이 스타일 괜찮네. 오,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다. 음, 훌륭하네. 자, 그 다음 비빔.
난 이거.
고맙습니다. 이게 맛있어요.
와, 이거 진짜 별미네요.
아니, 그래 매니아들 여기 잘 드세요.
예. 제가 여기 진짜 많이 왔는데 이건 처음 먹어보거든요, 이렇게.
그리고 육수에다가 저렇게 간장 한 통 넣는 것도 처음이죠.
예, 오, 이거 진짜 괜찮다.
그래서 설, 설명을 하면 손님들이 나 이십 년 됐는데 막 내 식으로 먹겠어요 이랍니다.
음.
음. 먹고,
음, 가지고.
아, 좋네. 그냥 국물에 면이 담겨 있을 필요가 없는 게 이걸 먹고 국물을 마셔도 꼭 같이 먹는 기분 들어요. 육수가 워낙 진하니까. 근데 참기름은 따로 주셨는데 참기름을 달라고 해야 돼요. 참기름 넣어야 돼. 음, 음, 깍두기도 괜찮고 국물을 좀 많이 부어가지고 청양고추 더 넣고 두 가지 맛으로. 음, 없는 국물 맛이에요. 다른 데서는 못 먹는.
색깔만 딱 봐도.
야, 근데 이 집은 비벼 먹으라고 하는 저걸 가지고 그냥 메뉴를 따로 만드셔도 될 것 같은데 비벼 먹는 건 너무 맛있다. 아, 잘 왔죠 여기.
음.
근데 이거 멸치, 이게 비린내는 아닌데 비린내라고 느끼는 사람들은 멸치 비린내를 할 수 있어요. 그 정도로 진해요. 계산.
계산 안 했어요?
네.
어, 마감 다 했네.
했어?
어, 들어올 때 선물.
네, 잘 먹었습니다.
아우, 시스템 좋네요. 들어올 때 성적 때 몇 개 들어오면 되잖아.
<laughs> 그렇죠. 그래 자리를 안 줘요.
잘 먹었습니다.
맛있게 잘 먹습니다, 사모님.
수고하세요.
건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또 오세요.
On a dark desert highway, cool wind in my hair, the warm smell of colitas rising.